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쁜 주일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위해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도움받는 삶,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 이런 분 없나요? 나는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고 나 혼자의 힘으로 살아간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 있습니까? 이런 사람은 삶이 뭔지를 모르는 어리석은 죄를 범하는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생은 요람에서 무덤까지 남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남들로부터 도움을 받지 않고 인생길을 걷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이죠. 부모를 비롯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태어난 아기는 절대로 혼자 살 수 없죠. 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남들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생에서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게 분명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이렇게 우리가 알든 모르든 도움을 받는 삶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평범한 진리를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문화는 갈수록 엄격한 독립과 개인주의를 칭송하고 있습니다. 종말이 가까울수록 이런 현상은 더 심해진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죄인의 삶의 대표적인 모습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끝없이 독립적인 삶을 시도한다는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자기가 다 컸다고 아버지로부터 미리 받을 유산을 받아서 독립하겠다고 아버지 품을 떠났습니다. 그 결과 탕자의 삶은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빈털터리가 되어 거지꼴로 아버지 집을 향해 걸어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품을 떠나 독립적으로 자기 혼자 사는 인생이 결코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바다를 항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도움을 받는 삶인데도 죄인은 인생이라는 거친 바다를 스스로의 힘으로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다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듯이 그 결과는 매우 위험하다고 하는 것을 삶의 굽이굽이에서 느끼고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적이 드문 거리를 홀로 걸을 때 주의하라고 여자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나, 또 여행을 떠난 어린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이 자꾸만 찬소리를 늘어놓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 아닙니까? 아무리 노련한 등산가라 할지라도 높은 산을 좀처럼 홀로 등반하지 않습니다. 같이 가야 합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서로 도울 수가 있기 때문이죠. 수영하는 곳, 수영장이나 바다 해수욕장에 수영하는 곳에서는 항상 생명구조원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112 구급대원들은 만반의 출동 준비를 갖추고 전화벨을 기다리는 것도, 또 경찰이 밤낮으로 지역을 순찰하는 것도 다 그 때문이 아닙니까? 인간은 홀로 살 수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브를, 이브에게 아담을 왜 붙여줬어요? 인생은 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돕고 사는 그런 존재에게 돕는 배필을 하나님이 주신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아직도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사는 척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래서 행복하십니까? 남들에게 상처받기 싫고 여기저기 엮여서 골치 아프고 피곤하다고 홀로 감옥에 갇혀 사는 것이 여러분 진정 행복합니까? 물론 때론 혼자 지내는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인간은 결코 무인도에서 혼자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골로새서를 썼습니다. 바울은 그의 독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권능으로부터 오는 온갖 힘을 받아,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강하여져서 모든 일에 참고 견딜 수 있는 삶을 살기를 내가 기도합니다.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 바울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어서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아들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고 속박에서 풀려났습니다. 이렇게 13, 14절에 이 말씀을 상기시켜주면서 우리 신자들이 누리는 삶은 도움받는 삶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면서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을 조차도 나는 홀로가 아니라는 것을 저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로 어려움을 견딜 수 있는 인내심과 힘을 제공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도움 중에 최고의 도움은 하나님, 주님의 도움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인간의 도움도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인간의 도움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도움의 설비들이 오늘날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의료 장비들은 최첨단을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도움의 장비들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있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제 아무리 주의를 기울인다고 해도 언제나 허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는 캘리포니아주의 한 요양소에서 79살의 할머니가 흔들은 자에 앉아서 피를 흘리다가 이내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투석 치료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할머니의 팔에 마련한 인공관으로 옆으로 낸 피의 흐름길인 한 단락으로부터 출혈이 시작됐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는 비상벨을 여러 차례 눌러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90분 뒤 그 할머니는 숨진 채 발견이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도움에는 이처럼 한계가 있습니다.
가수 신해철 씨도 의료사고로 숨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어김없이 지키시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우리는 너무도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야고보서 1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도 의심을 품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이렇게 충고하고 있어요. 어떤 전도자가 길을 걷다가 특이한 간판을 보게 됐습니다. 그 간판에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상한 마음만 빼고 무엇이든지 고칠 수 있는 집. 이런 잡화점이었는데 전도자는 호기심이 생겨서 가게 주인을 만나보았습니다. 사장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상한 마음은 어째서 고칠 수가 없나요? 그랬더니 그 가게 주인이 물건이야 원래 모습대로 뚝딱 고치면 되지만 사람 마음이야 뭐 그게 그렇게 가능합니까? 사람 마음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였어요. 전도자는 가게 주인이 복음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신분을 밝히면서 성경을 꺼냈습니다. 사장님, 저는 전도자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주시면 상한 마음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도자는 이사야 61장 1절과 57장 15절의 말씀을 찾아 읽어주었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오시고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려 함이라. 이 구절을 읽은 뒤 복음을 전했습니다. 분명 사람은 마음을 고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가능합니다. 주님을 영접한다면 말씀으로 사람의 마음까지도 고칠 수 있는 가게가 될 것입니다. 아이 전도자의 말씀을 들은 가게 주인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순간 성령님이 그 가게 주인에게 임했어요. 며칠 뒤 전도자가 그 거리를 다시 지날 일이 생겼는데 가게 간판이 바뀌어 있었어요. 상한 마음까지 고쳐주는 집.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시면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움이 없이는 참된 행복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 갖고 있고 또 나에게 도와줄 사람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한다면 참된 도움의 기쁨을 깨닫지 못하고 그 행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적 사고에서의 참된 지식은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활동에 관한 어떤 특별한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히브리 사람들이 말하는 참된 지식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너희는 과실을 많이 맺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주님과의 관계를 든든히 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도움을 받는 비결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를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붙어있는 가지가 될 때 진정한 도움을 받는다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주님의 도움을 경험하는 곳이 있습니다. 주님은 당신이 우리에게 이 도움을 주시는 것을 뜨겁게 경험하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곳을 이 땅에 세우셨습니다. 그것이 뭐죠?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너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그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에 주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천국 열쇠를 맡겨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도움을 경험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 걸 경험하고 있나요? 그런 걸 경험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교회가 아닙니다. 여기는 주님의 교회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바로 교회의 몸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우리 신자들에게 참으로 확실하고 믿음스러운 도움의 근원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 하나님은 당신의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의 인도를 따라 교회는 서로 돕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아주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도움을 받지 않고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힘껏 나누는 것, 그것이 교회됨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의 공동체는 도움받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형제의 도움을, 그 도움의 요청을 절대로 거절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회의 모델을 항상 얘기할 때 초대교회를 말하는 그 초대교회는 자기의 가진 것을 다 팔아 다 교회에 가져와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나눔의 공동체가 초대교회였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목숨까지 주신 분 아닙니까? 서로 부족한 사람들끼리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인생길을 걷는 것처럼 아름다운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곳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금요일 날 우리 김기현 목사님이 그런 말을 했잖아요. 교회에서 천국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천국 가면 당황할 거라고, 어찌할 줄 모를 거라고 말이에요. 아마 저 구석에서 소외된, 예? 그런 자가 되고 말 거라고 말이에요. 그 교회가 천국 공동체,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곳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전주에 우리 사회봉사부가 귀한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지역에 홀로 사시는 분들의 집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창문에 뽁뽁이를 붙여주었어요. 저는 이번에 뽁뽁이라고 하는 말을 처음 알았습니다. 응? 아, 그런 게 있었구나. <laughs> 예?
제가 한 집에 봉사하는 집을 갔어요. 할머니 한 분이 사셨는데 그 할머니가 순복음교회 다니시는 권사님이셨어요. 근데 아무 연고가 없습니다. 자식들도 없고 홀로 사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에게 찾아가서 그런 도움의 사랑을 나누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봉사하는 성도님들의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말이에요. 응? 정말 이번에 사회봉사부에 그런 봉사의 손길을 나눈 사람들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네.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여러분, 그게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까? 뭐 엄청난 돈 들지 않았습니다. 응? 작은 것이지만 봉사하고 사랑을 나눌 때 그 감격이 얼마나 컸는지 모릅니다. 정말 주님의 도움을 느끼게 하는 그런 봉사가 아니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교회를 통해 당신의 도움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나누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는 도움받는 삶을 보여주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걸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교회에 와서 도움을 청하는 것이 쑥스럽고 부끄럽고 또 창피하고 자존심 상하고 그렇게 만드는 것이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교회는 자연스럽게 기도를 부탁하고 도움을 부탁하고 사랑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공동체가 주님의 진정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각자 주신 특별한 은사와 재능, 이것을 모아서 우리 모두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될 준비가 되어 있는 공간, 그것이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도움받는 삶은 부끄럽기는커녕 오히려 축복받는 은총의 삶이라고 하는 생각이 지배적인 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도움받는 삶의 공동체의 머리는 위대한 조력자이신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도와주실 수 있는 것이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입니다. 주님 안에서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명이시요 우리의 삶의 요새요 방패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한 몸 된 지체들임을 기억하셔야 돼요. 어느 지체 하나도 도움의 요청을 거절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교회는 도움의 손길을 아낌없이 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 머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에 몸된 교회의 한 지체로서 꼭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도움을 받는 삶, 그리고 주님의 도움을 나누는 그런 축복의 삶, 그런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